화학섬유에 밀려서 자취를 감추었던 목화 시장이 다시 활기를 찾았습니다. 전라남도 순천의 목화 시장에는 요즘 아침 일찍부터 목화를 팔러 온 농민과 이를 사러 온 소비자들로 붐비고 있습니다. 화학섬유에 싫증을 느낀 나머지 자연섬유인 면 제품을 찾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목화를 재배하는 농가도 하나둘 늘어나서 이렇게 목화 시장도 활기를 되찾고 있습니다. 목화 재배는 농가 소득 증대는 물론 자연자원을 확보해야 한다는 측면에서 더욱 권장돼야 할 사업입니다. 바다에서도 풍요로운 어촌의 꿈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동해 명태풍어에 못지않게 남해에서는 굴 생산이 18,000톤 규모로 풍작을 이루고 있는데, 특히 물이 맑은 거제 한산만을 중심으로 한 청정 해역에서 생산된 양식 굴은 국내 소비는 물론 미국과 유럽 등지에서도 영양가 높은 식품으로 많이 수입해가고 있어서 이 지역 어민 소득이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전라남도 서남단에 위치한 진도군 조도면의 작은 섬 서거차항 방파제 건설 현장입니다. 소규모의 재래식 근해어업을 해오던 이곳에 어민 소득 증대를 위한 어업 전진기지가 개발되고 있습니다. 서거차항은 1979년에 태풍 어빙호가 불어닥쳐 110m의 동쪽 방파제가 완전히 무너졌는데 수산청은 이를 230m의 규모로 증축하고 있으며 앞으로 175m의 서쪽 방파제, 762m의 무량장과 부대시설을 갖출 계획으로 있습니다. 남화토건이 맡고 있는 서거차항의 항만공사가 오는 82년 말경에 완공되면 이 일대 민어와 참치잡이 어하장이 활기를 띠게 될 것입니다.